안녕하세요. 소주값 6,000원 시대가 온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소비 패턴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당연히 영향을 주죠. 지금은 삼겹살 1인분과 소주 한 병 시키면 3만원을 부담해야 되는 시대입니다. 이제 회식이 예전보다 점점 더 줄어들 게 분명해지는 거죠. 앞으로 소주값, 맥주값만 오르고 끝날까요? 아니죠. 담배값도 오를 겁니다. 2015년쯤이었나요? 박근혜 정부 시절에 담배값을 올렸었습니다. 한 2,500원 하던 걸 4,500원가량을 올렸죠. 거의 2배가량 올렸죠. 그러다가 2021년에 문재인 정부 때 소주값을 올린다, 소주 맥주값, 그리고 담배값을 인상한다, 뭐 이런 얘기들이 나돌았다가 엄청 놀라가지고 화들짝 그런 걸 없다, 검토한 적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주워 담았던 적이 있습니다. 과연 그때 검토를 안 했을까요? 아니면 검토를 했을까요? 검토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국민들의 여론이 너무 안 좋았다 보니까 이제 당시에 문재인 정부 때 말을 거둬들였던 거죠. 지금은요. 지금 윤석열 정부는 어떻습니까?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죠. 거침없다라는 겁니다. 소주값, 맥주값 올리죠. 그리고 그 다음은 뭡니까? 그 다음은 담배값입니다. 제가 이제 가까운 지인이, 이제 가까이 있는 지인이 이제 유럽이나 호주 얘기를 종종 합니다. 유럽이나 호주 이런 데는 담배값이 완전 비싸답니다. 그래서 그 교민들이 한국만 오면 담배를 왕창 산대요. 그러면 왔다 갔다 왕복 여행비를 뽑는다고 합니다. 그 정도로 담배 가격이 비싸다고 하죠. 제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릅니다만은 뭐 들은 얘기로는 10,000원이 넘다고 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 한국이 어떻게 될까요? 한국도 똑같이 따라간다라고 보면 거의 맞다라고 봅니다. 시간이 좀 지나면 담배값 지금 4,500원, 뭐 4,800원 이러던 게 10,000원이 되는 겁니다. 소주도 맥주도 지금 6,000원, 7,000원에, 6,000원에 그냥 끝을 낼까요? 아니죠. 나중에 어느 몇 년만 지나면 식당 가서 소주 맥주 시켜서 먹으면 얼마? 10,000원. 담배도 사면 얼마? 10,000원. 밥값은 20,000원. 이제 뭐 겁나서 이제 어디 밖에 나와서 못 먹는 거죠. 그럴 정도로 많이 이제 우려스러워지는, 이제 소비가 극도로 위축이 되는 시대가 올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 계속되니까 물가는 이제 쉽사리 안 내려가고 이러다 보면 뭐 소비 패턴은 점점 더 이제 변하는 건 당연한 거죠. PB 상품들, 뭐 이마트의 노브랜드 같은 상품들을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이 볼 거고, 그 리퍼 상품들, 그러니까 단순 환불, 고객 변심으로 이제 들어온 상품들 재포장해서 내보내는 것들, 아니면 유통기한이 임박한 상품들, 뭐 스크래치난 뭐 전시 가전제품들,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될 겁니다. 왜겠습니까? 가성비 때문인 거죠. 가격 대비 성능을 가성비라고 얘기하는데요. 이제 우리가 이제 온라인 선품을 엄청 많이 파는 시대로 이제 점점 더 이제 가속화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모바일 쇼핑을 하면서 쿠팡도 들어갔다가 11번가도 봤다가 지마켓도 봤다가 뭐 아주 빠른 손놀림으로 여기저기를 돌아다닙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상품 하나를 가지고 검색을 계속하면서 지낸다라는 거죠. 그리고 뭐 축산이나 수산이나 뭐 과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시세를 이제 웬만큼 다 깨고 있을 거죠. 제가 봤던 뭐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어느 남성분이 일본에 살 때 자기는 슈퍼마다 100g당 닭고기, 돼지고기, 소고기 가격을 다 머릿속에 깨고 있었답니다. 왜겠습니까? 그만큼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인 거죠. 그리고 뭐 요즘에 심심찮게 대형마트나 아니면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런 곳에 마감 시간, 폐점하는 시간 한 두세 시간 전에 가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왜겠습니까? 그때가 되면 이제 다음날 팔 수 없는 상품들을 20% 30% 할인 딱지를 붙여서 팔기 때문인 거죠. 그런 것들을 사오면 사람들이 만족해하는 거죠. 만원짜리인데 내가 6,000원, 7,000원, 8,000원 주고 사왔다. 뭐 그러면 이제 20, 30% 할인이니까 웬만한 멤버십 할인 받는 것보다 훨씬 더 파격적이죠. 그런 거 아니고서는 이제는 함부로 못 집어드는 시대가 된 거죠. 이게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입니다. 소비가 극단적으로 준다. 소주값이 6,000원, 뭐 7,000원 이러면 사람들이 이제 확실히 이제 식당에서 술을 먹는 횟수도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. 뭐 고작 1,000원 가지고 그러냐 라고 얘기하고, 아이 그래도 먹을 사람 다 먹는다 이렇게 얘기하지만, 물론 뭐 아주 이렇게 심하게 먹는 사람들은 1,000원이 올라도 계속 먹겠죠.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전체적인 소비 금액 자체를 줄이려고 애쓰는 건 당연해질 거다라는 거죠. 가스값 오르고 전기값 오르고 지하철 요금, 버스 요금, 소주값, 맥주값, 택시비, 뭐 밥값 안 오르는 거 없으면 뭐 사람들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거죠.
뭐 이제 점심때 도시락을 싸서 다니는 사람들이 점점 늘 것이고, 제가 생각해 볼 때는 한 4, 5년만 지나면 사무실에서 직장인들이 자기 자리에서 도시락 꺼내서 밥 먹는 게 그냥 당연해질 거다라는 거죠. 왜? 이제 전부 다 먹으니까. 자기 자리가 곧 식당이 되는 거죠. 밥 먹을 장소가 되는 거죠. 밖에 나와서 밥을 먹는다는 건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먹지 않는 그런 직장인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이런 모습들이 뭐 대한민국 전역에 전 국민들이 이제 그렇게 지낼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앞으로 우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대충격의 가격 인상을 겪게 될 겁니다. 국밥에 소주 하나 시켜서 먹는 거, 아이고 이제 힘들 거죠. 힘들다라는 겁니다. 국밥 12,000원, 소주값 6,000원, 뭐 18,000원인데 이게 감당이 되냐고요. 참 씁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소주값 소주 한 병에 2,000원, 3,000원 하던 게 과연 언제였지? 그럴 때가 없었나? 이런 기억도 이제 드는 거죠. 너무 많이 오른다. 이러한 것들 때문에 사람들의 부담이 점점 더 커진다라는 게 현실이고요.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여야 합니다. 줄이고 아끼고 절약해서 앞으로 닥쳐올 엄청난 경제 충격에 대비를 해야겠죠. 안 그러면 언제든지 그 경제 회오리에 쓸려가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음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아가는 게 많이 무섭다, 많이 겁난다는 생각을 요즘 부쩍 해봅니다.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의 삶이 나아지기를, 무탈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 고맙습니다.